그 도시하고 도시인에 대한 무질서한 것들 이런 걸 이제 많이 표현을 했죠. 그리고 그 당시 사진의 풍경은 뭐냐면 브레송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성전 같은 말이에요. 사람의 눈과 사진기의 눈은 일치해야 된다. 그러니까 사람의 눈으로 보는 시각을 사진기로 그냥 그대로 표현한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표준 렌즈들을 그때 많이 썼죠. 그래서 사실적으로 표현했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사실점, 사진에 대한 사실성, 그 다음에 photorealism을 표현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요새 와서 사진들이 대형화 추세가 되죠. 전시장에 가보면 사진들이 뭐 2m, 3m 이렇게 커지잖아요. 그러나 전통 사진들, 그 당시 전통 사진들은 사진이 그렇게 크질 않았잖아요. 조그만 거서부터 기껏 커봐야 뭐 이 정도지요. 그게 왜 그러냐면 사진의 사실성이 이 사진이 커지고 적어진다 그래서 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진이 커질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근데 현대 사진에 와서는 작품이 커지죠. 왜 커질까요?
웅장하고 웅장하고
어?
사람들을 빨아들이게 하기.
시선 집중.
그런 것도 일리는 있는 말이지만 어쨌든 시각을 중요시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 작품을 봄으로써 그 현장 안에 들어가 있는 것 같은 걸 느끼게. 어? 보는 사람이 그 현장에 들어가서 같이 이걸 보는 것 같이 느끼게 만들려는 시각적, 그러니까 사실성도 중요하지만 시각적인 표현이 중요하다라고 해서 하는 거야. 근데 대부분 그런 작가들한테 와서 왜 사진을 이렇게 크게 했어요? 라고 한번 물어보십시오. 답변 제대로 하는 작가들이 이렇게 없어요. 그럴 때 한마디 툭 던지는 거야. 그래서 나와. 거기 있으면 뽀로가 나니까 내 뒤미천이 더 이상 얘기할 게 없잖아. 그러니까 한마디 툭 던지고 나오면요, 저 사람 사진에 대해서 안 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진짜 자기 작품을 크게 만드는데 그 크게 만드는 이유를 모르는 거야. 왜 크게 만드는지를. 요새 추세가 그러니까 그래. 그러나 그 크게 만드는 이유를 여러분이 아셔야죠. 그러니까 그 전통시대의 사진은 사진이 크든 작든 사실성이 변하지 않는다는 거야. 그래서 이걸 크게 만들 필요가 없는데 지금은 그거보다도 더 내가 그 사진을 작품을 보면서 리얼리티를 느끼라는 거지. 같이 그 안에 들어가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느끼라고 작품이 이렇게 커지는 겁니다. 이게 현대사진 되면서부터. 어쨌든 그 사실성을 추구할 때 이 사람은 뭐냐면 그 브레송의 말을 깨트리려고 왜냐면 사람이 보는 눈하고 시선하고 사진 렌즈로 보는 시선하고 같아야 된다면 이 파인더를 떨어뜨리면 안 되겠죠, 촬영할 때. 근데 요새는 디지털이 되다 보니까 뭐 LCD 창으로도 보고 뭐 다 이렇게 보고 뭐 이렇게 떨어뜨려서 하지만 옛날에는 그거 상상도 못 했잖아요. 그때 이 사람은 들이대는 거예요. 그렇게 이 카메라 눈을 사진가에서 떨어뜨린 거예요. 떨어뜨려서 근접해서 사진을 찍고 들어가는 거예요. 과감하게 여길 접근하는 거죠. 그리고 그 일부를 framing하는 꽉 짜. 그러니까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없는 걸 추상적으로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추상적이 됐다는 건 초현실화 됐다는 얘기죠. 그렇게 해서 담아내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눈으로 볼 수 없는 거, 체험하지 못했던 거, 그럼을 사진을 통해서 경험을 시키려고 자기 작품 세계에서 그걸 창조시키는 거예요. 그 사람에 대한 사진을 하나하나 분석을 하면요. 대표적인 작품, 이 작품 때문에 진짜 본격적으로 내가 사진을 해야 되겠다라는 그 결심을 하게 됩니다. 제목이 이제 머리가 없는 승마인. 참 우리 사진은 제목 정하기가 참 어려워, 그렇죠?
맞아.
찍고 나서 왜 그럴까요?
예, 예, 예.
왜 제목 정하기가 어려울까요?
내 의도를 담지 않고 사진을 찍어서 그렇죠.
그것도 장점 말도 어느 정도 맞는데 그거보다는 더 정확한 말은 뭐냐? 다른 예술 분야들은 제목을 정하고 작업을 들어갑니다. 그죠? 뭐 소설을 쓰던 그림을 그리던 그 음악을 작곡하든 뭘 하든 간에 내가 제목을 정하고 들어가요. 근데 이 제목은 나중에 바뀔 수는 있어도 어쨌든 제목을 정하고 들어가요. 근데 사진은 뭐예요? 제목을 정하고 들어갈 수 있나요? 뭘 찍으러는 가요. 그쵸? 뭐를 찍으러 가는 거하고 제목 정하는 거하고는 다릅니다. 제목을 정하려면요, 영화 촬영하는 것 같이 처음부터 시나리오 구성해야 돼요. 작품 구성. 내가 무슨 작품, 어떤 무슨 얘기를 하기 위해서 어떤 의도로 사진을 찍고, 이걸 찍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고, 모델이면 모델, 그치? 무대면 무대, 이런 게 필요하고, 어디 가서 어떻게 해야 되고, 여기다는 뭘 배치할 거고, 뭐 이런 것들을 다 미리 사전에 영화 시나리오 만들기, 콘티 구성하듯이 그렇게 해야 된다니까. 그래야 작업을 제목을 정하고 들어갈 수 있다니까. 오늘 노인네, 주름이 자글자글한 노인네 하나 찍어야지. 그건 제목 정하고 간 게 아니야. 그거는. 그래 원래 사진은 뭐라 그래? 무예예술, 유예예술이야, 유예예술. 그쵸? 다른 예술은 무예예술이에요. 없는 거에서 그냥 만들어내는 거냐, 백지에서. 그쵸? 그림 그릴 때 이 백지에다 그냥 하나하나 다 그림을 그려놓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플러스죠. 더하기 예술이죠. 사진은 있는 나와 있는 형상에서 빼야 되죠. 뺄셈인 거예요. 그냥 갖다 찍으면 되는 거예요. 내가 찍고 싶은 거. 근데 얼마만큼 그걸 잘 뺐냐야. 잘 빼긴 뺐는데 무조건 빼면 안 되고 거기에 주제와 부제가 들어가서 이야기를 나눠줘야 돼. 서로 대비가 되고 뭐 어떤 깨트려주는 게 들어가줘야 되고 이래야 된단 말이야. 그래야 사진 얘기가 되는데 그냥 찍으면 그건 그냥 사진인 거야. 그러나 내가 연출하고 들어가는 거, 작품 구성하고 들어가는 건 그건 작품인 거죠. 나만의 작품인 거죠. 그렇죠? 근데 어쨌든 제목을 보다 보니까 이제 그런 얘기가 난 건데, 머리가 없는 승마인이냐. 사실 머리가 없어요. 그렇죠? 잘랐죠? 의도적으로 머리를 잘랐어요. 그 다음에 여기 그 검은 팔에 의해서 이 뒤쪽에 있는 사람도 잘렸죠? 여기 있는 사람도 잘렸어요. 그렇죠? 그리고 머리가 없는 승마인이 된 거예요. 흐린 날 후레쉬를 사용하지 않고 촬영하니까 어때요? 콘트라스트가 약하겠죠. 당연히. 약한 걸 인화할 때 좀 어둡게 인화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1, 1, 100, 3 흑, 2 회색. 그렇죠? 1, 2, 3 회색으로 그냥 세 가지 톤으로다가 구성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단순화가 되죠. 그리고 어때요? 디테일이 없는 사진이 되겠죠. 우리 저 김 선생님은 이제 다른 분들은 다 대표라고 그러는데 난 끝까지 김 선생님이라고 그럽니다. 한 번 선생님은 이제 선생님이니까 그래서 저는 이게 김 선생님이라고 쭉 부르는데 흑백 사진의 대가잖아. 흑백 사진 직접 인화하시는 거 못 보셨죠? 보신 분 계십니까? 옛날에 우리 김 선생님이 흑백 사진 인화하고 그러는 거 잘하세요. 아주 뭐 진짜 우리나라에서 손 꼽는다고 봐야 돼. 흑백 사진 인화하는 거는. 어쨌든 너무나 그 흑백 사진 그러면 우리가 옛날서부터 사진 해보신 분 알겠지만 계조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흑과 백 사이에는 회색 계조가, 무수한 회색 계조가 있어야 되는데 우리가 존 시스템이라 그래서 10단계로 나누지 않습니까? 그 계조가 다 살아서 있어야 필름 현상도 잘한 거고, 그죠? 촬영한 것도 잘한 거고, 필름 현상도 잘한 거고, 인화도 잘했다는 거 아닙니까? 근데 저희 학교 다닐 때 어때요? 필름부터 가져가면 선생님이 보고 제대로 계조가 안 나오면 거버리죠. 근데 그 계조를 어떻게 찾냐? 눈으로도 보지만 densitometer라는 기계가 있어요. 그거로 다 이렇게 콕, 콕, 콕 그 계조 나오는 부분에다 찍으면요, 프로테지가 나와요. 그래서 그 나와야 될 프로테지가 계조가 안 나오면 그냥 그대로 필름 긁어버리면 되니까 다시 찍어오라고. 그 혹독하게 그렇게 이제 공부를 했어요. 어쨌든 근데 이거는 아니잖아요. 이 계조는.
아주 아니죠, 그렇죠? 제가 우리 98년도인가요? 99년도인가요? 사진의 순환전을 한 게요.
사진이요?
사진의 순환전, 저기 서울미술, 아, 2009년도, 2009.
2009년도에. 예.
그게 벌써 2009년도죠. 그 사진의 순환전 할 때 제가 거기서 작품을 할 때 저는 이건 그래도 개조가 1단계에서 4단계까지 개조가 있지만 저는 흑백만 갖고 완전히 회색 개조는 다 없애버렸어요. 없애버린 걸 새의 꿈이라고 그래서 이제 작품을 전시한 게 있었더랬는데, 어쨌든 그 흑백 개조를 저는 아주 완전히 다 없어져 버려요. 저 회색 개조는 싹 없애버리고 흑과 백만 그냥 백에다가 그냥 수묵화로 다 그림 그린 것 같이 사진을 그렇게 만들었었어요. 그렇게 해서 전시를 한 적이 있었더랬는데 어쨌든 그때가 새롭네요. 그렇죠? 새롭고 사진 방송도 그걸 계기로 해서 만들어졌어요. 그렇죠?
예.
그전에는 그거를 하기 전에는 산영사진연구회라는 게 있어서 그거를 했다가 산영사진, 그냥 오프라인 온라인이 뒤바뀌어 그걸 끝나고 난 다음에 이 여기도 이제 모태가 이제 변했죠. 변했어요. 참 재미난 게 되네요, 그게. 그렇죠? 그때 그렇게 변한 거죠?
예, 2010년도 초에 만들었으니까 사진 방송이.
그렇죠. 그게 이제 그거 끝나고 나서 <laughs> 자잔 산영사진 연구에도 그 역사가 있었던 것도 없어지면서 이제 이 사진 방송에 이제 이게 생기게 된 거고, 또 그때 사진의 순환전도 사실 그 규모가 크든 적든 그 서울미술관이라고 그거를 2주일 동안 무료로 빌렸어요, 제가. 그 마시풍 관장을 제가 개인적으로 알아서 무료로 그거 500평 되는 걸 무료로 빌려서 그 전시를 2주 동안 한 적이 있었는데, 어쨌든 전업 작가들, 아마추어들, 전업 작가 이런 사람들만 한 게 아니라 학교 쪽 사람들하고 같이 이렇게 한 거, 그것도 아마 처음 시도한 것 같았어요.
예.
우리나라에서는 아마 그것도 한 획을, 그것도 사진사에 좀 남아야 될 일인데 남을지 모르겠지만 그거가 여지껏 한 번도 그렇게 시도한 적이 없었어요. 그래서 시도 그거 하고, 그래서 학교 쪽 사람, 그다음에 우리 쪽 사람 뭐 이렇게 해서 한 적이 있었는데, 자우장 그때 제가 회색 개조는 싹 빼버리고 흑과 백으로만 제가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사람 사진이 거의 그런 수준인 거예요. 이 사람 사진이. 근데 어쨌든 이 승마하는 사람, 이 사람의 특성은 뭐냐면 이 사진을 중첩시키고 이 사진을 찍어서 새로운 이미지가 나오게끔 만드는 게, 제3의 이미지가 나오게끔 만드는 게 이 사람의 그 사진 기법인 거예요. 이 장갑 낀 손을 보면 독수리나 새가 이렇게 서로 애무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안 드십니까? 안 들어? 이렇게 이거는 내가 얘기하는 게 아니야. <laughs> 비평을 한 사람, 작가서부터 비평을 한 사람, 평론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그 사진 분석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이게.
이혜원 사진 보셨죠? 보셨나요?